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제네시스쿠페 200 터보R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10년시 2010년 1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다크그레이 14만 5천 킬로입니다. 자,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이고요. 자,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보시면 엔진룸 상태, 네, 이렇게 내비 후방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14만 5천 킬로입니다. 자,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방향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선루프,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엔진 미션이요. 자, 여기 보시면 키로수는 14만 5천 킬로 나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사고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여기서 단순 수리라는 거는 교환을 말하는 건데 외판 교환 전혀 없고, 네, 사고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죠. 자, 그리고 밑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제네시스쿠페 200 터보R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얼굴 밑에 V자가 있습니다. 더보기. 요걸 클릭을 하시면 V자 마크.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네시스쿠페 3151, 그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이 안에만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까지 있고요. 또 외부의 주차장 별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2사였고요. 오늘은 현대 제네시스쿠페 200 터보R 가성비중고차 무한 최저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